자, 의석을 정돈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부터 헌법 제육십일 조 그리고 국회법 백이십칠 조와 국정감사 및 조사에 관한 법률에 따라 제주특별자치도에 대한 국정감사를 실시할 것을 선언합니다. 감사 진행 방법에 대해서 간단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감사는 일반 증인이 없는 관계로 주질의와 보충질의를 모두 기관 증인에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제주특별자치도에 이어서 제주경찰청 국정감사가 연이어 진행되오니 위원님 여러분께서는 발언 시간을 준수해 줄 것을 당부드립니다. 제주는 우리 모두가 잘 아는 바와 같이 육십칠만 도민이 거주하는 특별자치도로서 천혜의 자연환경과 독특한 문화를 갖추고 있어서 연평균 천삼백만 명의 관광객이 드나드는 국제자유도시입니다. 아울러서 제주특별자치도는 대한민국 행정과 산업을 특별히 시범적으로 실시하는 선구자적인 역할을 하는 곳이기도 합니다. 스마트 그리드, 신재생 발전, 전기차로 대표되는 친환경 에너지 사업에서부터 최근에는 하늘을 나는 택시, 유에이엠 시범사업까지 산적한 지, 지역 현안을 챙기면서도 국가의 시범사업을 선도하고 계시는 도지사님과 특별자치도 공무원 여러분들의 노고에 깊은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오늘 국정감사에서는 도가 추진하고 있는 주요 정책과 당면한 현안들을 함께 살펴보고 어떻게 하면 슬기롭게 풀어나갈 수 있을지를 함께 논의해보는 뜻깊은 자리가 되었으면 합니다. 아무쪼록 오늘 국정감사가 건설적인 정책감사가 될 수 있도록 여야 위원님들과 도지사님의 적극적인 협조를 당부드립니다. 그러면 증인 선서를 받도록 하겠습니다. 증인 선서는 증인이 국정감사에서 진술함에 있어서 양심에 따라 숨김과 보탬이 없이 사실 그대로를 증언하겠다는 확인해 받기 위한 것입니다. 증인이 정당한 이유 없이 선서나 증언을 거부하거나 증언 시 모욕적인 언행 또는 허위의 진술을 하는 경우 국회에서의 증언, 감정 등에 관한 법률 제십이 조부터 제십사 조까지의 규정에 따라 처벌될 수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다음으로 선서 절차에 대해 안내드리겠습니다. 선서는 기관 증인을 대표하여 도지사께서 선서한 다음 선서문에 서명 날인하여 위원장에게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관장께서 선, 선서할 때 국정감사에 출석한 기관 증인들 역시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오른손을 들어 선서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어, 오영훈 지사 나오셔서 네,
위원장님, 의사진행 발언이 있습니다.
증인 선서 하기 전에 의사진행 발언이 있습니다.
네.
아닙니다.
증인 선서 받고 하시죠.
선서 받기 전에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요?
네.
뭐 먼저 하십시오. 네.
열 시에 정확하게 국정감사가 진행될 예정이었습니다. 저희 국민의힘 의원들은 열 시 오 분 전에 다 자리하고 있었습니다. 수감기관장인 오영훈 지사는 자리를 떴습니다. 이석했습니다. 그 부분을 저희 국민의힘 의원들이 지적을 했습니다. 오영훈 위원장이, 오영훈 지사가 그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불손한 태도로 대답을 했습니다. 저는 그 오영훈 지사가 수감받는 태도가 굉장히 편파적이었다. 그리고 수감한 국회, 국민의 대표인 국회로부터 국정감사를 받는 태도가 온당하지 않다고 생각하고 그 부분에 대해서 본인의 사과가 있어야지 감사를 진행하고 증인 선서부터 시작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어, 위원장님께서 합당한 조처를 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좀 자리에 앉아 주시죠. 아마 위원장을 비롯해서 여당 의원님들이 그 회의장에 에, 입실하기 전까지 약간의 그런 과정이 좀 있었나 보는데요. 네, 네. 입실하기 전에, 음, 뭐, 어떤 의미에서든, 어, 진행 과정에 있어서는 제가 위원장으로서 유감 표명을 드리고요. 어, 그 과정에서 있었던, 어, 도지사의 발언에 대해서 그 의원님들의 어떤 그 항의성 또 유감 표명에 대한 요구가 있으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뭐 담백하니 도지사님 한 말씀 하시죠. 네.
담백한 표현이에요.
네.
<laughs> 네, 그 오영훈 도지사입니다. 어, 우선 상황을 말씀드리면 어, 저는 이미 오 분 전에 신정훈 위원장님과 함께 이 자리에 들어왔고 어, 대기를 하다가 회의가 속개 안 되는 상황이 돼서 잠깐 나갔다가 왔습니다. 어, 국정감사가 열 시 개시가 어, 예정이 되어 있는데 어, 그 시간에 잠깐 이석했던 것은 문제가 어, 있을 수 있다. 어, 수감 태도에 문제가 있는 것을 볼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 점에 대해서 어, 사과를 드립니다.
예. 그 진행하는 위원장으로서도 또 우리 여당 의원님들께 다시 한번 유감의 말씀드리고요. 이 회의가 원만히 진행될 수 있도록 그렇게 협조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그러면